지금 미국 증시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와 너무나 흡사하다, 이런 비관론이 잔뜩 나오고 있는데, 이때 3개월 반짝 오르고 나서 급락이 나왔던 시점, 이때와 비슷하다는 거예요. JP모건 최고 투자 책임자, 40년 만에 가장 공격적인 긴축이 일어났다. 또 은행 안정성이 불안하고, 그리고 80년대 이후로 금리 인상 13개월 경과 후에는 침체가 시작됐다. 평균적인 데이터죠. 때문에 연말 경기 침체와 증시 하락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근거예요. 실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 80년대 이후 첫 번째 금리 인하가 발생한 8개월 이후에는 경기 침체가 왔다. 주가 저점이 경신됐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금리 인상 기준으로는 약 평균 16개월 이후에 마지막 주가 저점이 나타났다. 금리 인상 기조의 마무리와 함께 증시가 반등을 했다가 더블 딥이 왔다는 거예요. 이때 공통점은 경기 침체가 왔다는 거죠. 그럼 그때와 지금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때는 고점 대비해서 20%가 빠집니다. 그리고 15% 반등한 다음에 급락이 왔죠. 현재 증시는 고점 대비 28%가 빠지고 다시 27% 반등, 바닥에서 20%가 초과 상승하면서 상승장으로 진입을 했다는 신호예요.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마찬가지. 조만간 주가 급락이 시작될 수 있다. 붕괴되기 전에 크게 올랐던 2000년 닷컴버블, 이때도 반등했다가 크게 올랐다가 진짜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와 더 가깝다는 느낌을 받는다. 이런 얘기가 시장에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9월 4일까지 최대 100, 200포인트 더 올라갈 수 있지만 하락폭은 300포인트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죠. 9월 4일 노동절까지, 이때까지 이 정도 올라갈 수 있지만 다시 빠질 수 있다. 실제 이 구간은 굉장히 중요한 저항 구간이자 맥점인데, 여기서는 한번 주가가 멈칫해 줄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죠. 근데 여기서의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 이게 관건인데 말이 안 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이때부터 긍정론을 봐왔기 때문에 시장에 어떤 부정론들, 안 좋은 얘기들이 있는지 그런 기사나 근거들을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혹시 내가 놓치고 있거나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챙겨보는 편인데, 최근 들어서 이런 비관론, 부정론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야기하는 그 시나리오는 어쨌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무리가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은행 안정성의 불안, 이거는 2008년도와 지금 많이 다르죠. 지급준비금도 그렇고 시스템적으로 보안 그리고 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 이번에 SG 사태 이후에 큰 이슈 없이 인수합병도 마무리가 되고 증시도 오히려 올랐죠. 그리고 80년대 이후에 금리 인상 후 침체가 다시 오고 저점이 갱신이 됐지만 지금은 고용이 너무 좋죠. 지금 당장 침체가 올 가능성이 큰 상태는 절대 아니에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40년 만에 가장 공격적인 긴축, 이건 이미 주식시장에 선반영돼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80년대도 마찬가지. 금리를 20% 넘게 올렸지만 결국 S&P 500은 28% 하락을 합니다. 지금과 유사하죠. 그만큼 이미 빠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증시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갔습니다. 좋은 신호인데 중요한 건 이 국면이 유지될 수 있느냐예요. 빅스 지수를 보게 되면은 20년 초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급등을 했다가 크게 빠졌습니다. 현재는 굉장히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변동성 지수, 빅스 지수, 이게 낮다는 거는 평온한 기간이 증시에서 유지되고 있다. 이에 더해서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어요. 바로 폭풍 전야인데 큰 변동성이 나오기 직전 폭풍 전야, 태풍의 눈이 가장 조용하죠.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렇게 빅스 지수는 야누스의 두 얼굴처럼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다. 하지만 일단 매수 매도 관점으로 본다면 오히려 이런 쪽이 매수 시점에 가깝고 이런 쪽이 매도 시점에 가까울 수 있다. 그렇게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특성, 이 추세는 유지하고자 하는 관성이 있어요. 지금의 이 상태를 유지하고자 하는 관성. 증시가 상승할 때는 그 추세가 굉장히 꺾이지 않고 꾸준히 가는 것과 유사하죠. 근데 하반기 증시에서 뜨거운 감자로 부상한 부분 바로 금리죠. 이번에 결국 동결했습니다. 5.25%인데 다음에 올릴 거라는 거예요. 7월 달에 금리를 올리겠다. 설령 9월 달에 동결할지라도 한 번 더 올린다는 거, 이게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하반기 증시 분명히 영향이 있긴 있을 거예요. 즉 매파적인 건너뛰기였다. 제롬 파월은 경기에 최소한 영향을 미치는 선에서 2% 인플레를 달성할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를 이번만 멈췄다가 다시 올리는 스킵, 단어를 바꿨습니다. 스킵에서 포즈로 일시정지죠. 건너뛰기에서 일시정지. 뉘앙스는 스킵이 약간 매파적, 포즈 약간 비둘기적, 결국엔 매둘기인데 어쨌든 올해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 그리고 현재 고용이 매우 타이트하고 금리도 최종 금리 수준에 도달해 있다. 올리더라도 거의 막바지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속도 조절의 일환으로서 이번에 포즈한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점도표는 매파적이었죠. 3월달 FOMC 그리고 6월 FOMC 5.25에서 5.75 금리 수준이 많이 올라갔어요. 2024년 금리 또한 올라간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현재 7월 FOMC에서 0.25% 금리 인상이 일어날 가능성 70%가 넘고 있어요. 현재로선 올릴 가능성이 높다. 자, 금리 인상 추이. 자, 여기 어딘가쯤에 있을 겁니다. 금리가 낮아지기 전 단계, 올라가긴 하고 있는데 거의 마무리 최종 금리의 수준, 여기서 멈췄다 올렸다를 반복하는 변동성의 과정이다. 하지만 거의 막바지 단계라는 거죠. 여기서의 금리 등락은 증시의 단기 조정으로 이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결국 중장기 추세로의 전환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은 조정 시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금리와 주가의 관계 많이 말씀드렸죠? 이런 단계라면 어쨌든 금리가 물가 하락과 함께 금리 하락이 예측이 되면서 증시는 미리 선반영해서 상승을 했어요. 여기서 동요가 있더라도 어쨌든 중기 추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연봉 기준으로 증시를 좀 크게 볼게요. 추세 자체가 코스피 같은 경우 10년 이동 평균선을 딛고 올라가는 이런 과정들 거의 비슷합니다. 이 연봉으로 봤을 때는 별 문제가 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때 피크가 한번 나왔다는 거죠. 증시를 파동으로 보자면 하나의 파동 자체가 끝난 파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다시 갈 것이냐 아니면 쉬었다가 다시 빠질 것이냐, 이거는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현재까지는 별 문제는 없어 보인다는 거죠. 주가 과열 후에 조정 후 재상승을 보여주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S&P 500 연봉도 비슷해요. 5년 이동 평균선을 딛고 이런 형태로 상승을 보여주는 과정이 있다. 중요한 거는 단기 움직임이겠죠. 일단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은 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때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4330포인트 여기를 다시 깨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현재 지금부터 조정이 바로 온다면 여기를 retest해서 이 안에서 움직일 것인가, 아니면 이 움직임 자체가 휩소가 돼서 아래로 빠질 것인가. 그렇다면 여기를 지켜줘야 되겠죠. 증시는 추가 하락을 열어둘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어느 정도 변곡점에 다다라 있기 때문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예상치처럼 1, 200포인트 더 올라간 다음에 조정이 올 것인가, 지금 바로 올 것인가, 아니면 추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것인가. 물론 경우의 수는 여러 개로 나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조정이 언제 오든 조정이 왔을 때의 그 폭, 거기에 따라서 이 조정이 재차 빠지는 조정이 될 것인지 상승을 위한 휴식이 될 것인지 결정이 될 거라는 거죠. 하지만 증시를 valuation 측면으로 놓고 보자면 크게 비싼 구간은 아니에요. S&P 500 PER 19배, 코스피 PBR 0.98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구간들은 비싼 구간은 아니었다. 물론 현재 한 배 가까이 올라왔지만 추후에 1에서 1.1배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 그럼 글로벌 증시는 어떨까? S&P 500 파란색이 10년 평균 value, 주황색이 현재인데 평균보다 좀 더 위에 있죠. 그냥 평균 수준이에요. 그리고 나스닥 평균 10년 평균 여기인데 위에 있죠. 왜냐면 최근 상승이 나스닥 빅테크들 위주로 주도주 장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나스닥 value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S&P 500에 비해서 고평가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미국 지수는 현재 평균 혹은 그 다소 위쯤에 있다. 반면 유로, 항생, 유럽, 중국 같은 경우는 평균 아래에 있습니다. 즉 유럽과 중국은 저평가 구간에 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경기부양에 178조 원을 풀겠다는 이런 계획을 잡고 있죠. 경기부양에는 물론 긍정적이에요. 물론 단기 국채 발행으로 인해서 영향이 있을 수 있겠지만 상하이 종합지수도 보면은 S&P 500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에 중국 관련주들도 많이 빠졌었고, 하지만 최근에 이 주봉이거든요. 주봉 기준으로 한 3주 정도 다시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주요국들의 이익 추이, 한 주당 이익의 추이인데 이렇게 고개를 쳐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익이 turnaround 하는 그 과정에 와 있다. 물론 주요국들, 유럽, 미국, 한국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끄트머리 고개를 쳐들고 있는 그 과정이라는 거죠. 주가는 이익의 함수죠. 결국엔 이 EPS 실적을 따라갑니다.
이게 중장기적인 모멘텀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환율과 달러예요. 이 구간에서 달러가 좀 떨어질 때 국내 요인 혹은 중국 요인에 의해서 환율은 더 올랐었죠. 하지만 지금 커플링이 돼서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 기술적 반등은 있더라도 이 하락은 중기적인 추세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환율의 하락과 함께 증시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중요한 부분은 조정이 발생했을 때 그 조정이 어디까지 일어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가장 좋은 건 이 4330포인트 위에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이것이 휩소가 돼서 큰 폭의 조정이 나올 것이냐, 지지가 될 것이냐, 이 조정의 범위가 관건이 될 것이다. 중장기적인 추이로 봤을 때 미국 그리고 한국 모두 마찬가지예요. 증시는 어쨌든 계속 상승은 할 거지만 하락의 과정은 반드시 나옵니다. 증시는 파동을 그리며 상승하고 하락하기 때문이에요. 상승이 이렇게 일어났다면 하락의 과정도 있습니다. 꾸준히 우리는 그 하락을 잡아내기 위해서 계속 트래킹하고 상황을 체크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 나가야 되겠죠. 제 영상이 길다는 의견들이 좀 많이 보여서 뒤에 요약본을 좀 뺐어요. 어쨌든 같은 얘기를 계속 요약해서 했던 부분인데 어쨌든 영상에 있던 내용을 요약한 부분을 생략한 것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는 2008년도 그리고 현재 2022년, 2023년 각자의 상황이 모두 달라요. 증시가 하락한 이유 또한 다르죠. 똑같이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물론 차트의 모양이 비슷할 때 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 상황입니다. 그 본질, 그걸 계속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시장에 널려있는 긍정론과 부정론 어느 하나를 맹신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내 포지션이 중립 포지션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언제나 내 마음, 생각의 확장폭을 제한하지 말고 열린 자세로 증시를 바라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6월달이 2주 정도 남았는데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그 모양은 어떨지 이 부분을 체크하는 게 6월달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이 공부하시고 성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제가 머니앤클래스에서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손실없는 주식투자 클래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고 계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 투자 원칙과 마인드셋, 그리고 개미들이 손실 보는 원리, 그리고 기업 분석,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돈이 벌리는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투자 수익 극대화 방법, 돈 버는 실전 매매 노하우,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이 평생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 주식 초보와 주린이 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손실없는 주식 투자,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가지는 투자, 주린이가 아니라 진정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